되는구나. 그렇다면 우리의 염원이 조국의 통일이다 이게요. 나는 그 얘기를 건국이념이 뭐냐, 대한민국의 건국이념이 뭐냐 하면 정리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없고, 기관에서나 교육자에서도 대한민국의 건국이념을 제대로 그 후배들한테 알리지를 않고 못하고 있어요. 그래 내 나름대로 대한민국의 건국 이념은 자주 독립, 삼일운동과 인정 정신을 받들어서 자주 독립운동, 그리고 민주화해서 민주적 통일을 해야겠다. 그것이 자주독립 민주통일입니다. 대한민국의 건국 이념은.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은 뭐냐? 대한민국의 정통성은 아신 바와 같이 유엔에서 결의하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은 오십 선거의 유엔 감시 밑에서 총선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북이 전혀 듣지 않기 때문에 동시선거를 하기로 했는데 이북이 거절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승만 대통령이랑 우리들은 가능한 지역만도 먼저 통일을, 저 선거를 해서 정부 쉬고 정부를 세워놓고 그 토대 밑에서 북한을 실질을 우리가 회복해서, 실질회복이란 말이 해방에 우리가 지금까지 나는 쓰고 북한이라고 않고 실질회복이란 말을 씁니다. 실질을 회복해서 통일선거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대한민국은 유엔의 결의에서 유일 한반도 유일 합법정부라는 승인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게 대한민국의 정통성이다 이거예요. 그게 유일 합법적이라는 정통성이 없었으면 인민군이 남침했을 때 미군을 중심으로 하는 유엔군이 한국에 참전할 수가 없어요. 우리 건국 지도자들이 그 피눈물 나게 싸워서 대한민국을 수립하고 유엔의 승인을 받아서 한반도 유일 합법정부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명분으로서 육이오 때 미군을 중심으로 한 유엔군이 참전해서 우리가 오늘 세계에서 지금 십삼 대 그 뭐 무역국이다. 우리 당대의 피원조국가 미국의 콩가루하고 밀가루 가지고 보릿고개 때 우리가 연명하던 우리들이 그 전부 그 신세를 짓고 피원조 국가가 지금 세계적으로 남의 나라를 도와주는 원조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도 지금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그 유엔의 결의, 미군의 그 소중한 우리 주둔, 이 주둔에 의해서 우리가 얼마나 지금 덕을 봤습니까? 그런데 한때 일부 십 년간 도적마던 정권 십 년에 반미 친부 용공 정권이 미군 나가라 반미운동을 전개해서 반미 친부 용공뿐만 아니라 북한의 딱 내가 계산을 못합니다만은 공식으로 나온 달러만 이십구억 불 이상을 이북에 주었습니다. 쌀과 식량은 말할 수 없어요. 우리 독거 노인들이나 어린애들이 얼마나 고생들 합니까? 그건 돌보지 않고 북한의 식량과 쌀을 물론이거니와 달러를 갖다 준 것이 걔들이 그 핵을 만들고 미사일을 만들었어. 이런 천주길 이적 행위를 한 놈이 있어도 국회에서나 어디서나 국정감사, 시시한 도둑놈, 졸모래기 도둑놈들은 국정감사하다 뭐자 여기서도 맨날 이 얘기를 하지만은 이북의 삼십억 불 쌀과 그 비료랑 물론이거니와 육이오 때 얼마나 희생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육이오에 대해서 시인 사과 사죄를 받지 않고 그리고 육이오된 북한에 대해서 이적, 이중, 삼중의 이적 행위하는 데서 국정조사하자는 얘기를 한마디로 지금 하는 놈도 없고 무서워서 못하고 있는 이런 세상이 어, 돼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국정이 아무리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뭐 했다고 큰 소리 치지만은 젊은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그냥 어디 선물로 해서 공으로 굴고 떨어진 것 같지만은 내가 요즘 늙어서 행장을 싸니라고 회고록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방 그 건국 과정 그걸 쭉 회고를 쓰는데 말할 수 없는 비통한 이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선대들이 피눈물 나는 육이오 때 그래서 이 나라를 세우고 이만큼 지켰는데 이것을 제대로 후진들한테나 교육에 대해서 분명히 못하기 때문에 나는 육이오를 상기하고 육이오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진행 중에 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김정일이나 그 북한 집단이 육이오 대단히 잘못됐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을 절대 안 컸습니다. 유가족들이라든지 혹은 국군포로라든지 모든, 모든 문제를 다 여러분하고 상의해서 하게, 해결하겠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국군포로나 가족들이 요새 그, 저 탈북해서 나오면 중국 놈들이 잡아다가 도로 보내는 이러기 때문에 나는 중국을, 중국 놈들이 아직도 그 인해 전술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희생했느냐 이런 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는 내가 이 정책적이나 모든 면은 좀 두고 봐야 할 사람이다. 그러지만은 대북 정책에 대해서는 요 도적 맞았던 십 년 바로 대북 정책은 이명박 씨는 북한을 개혁 개방해가지고 핵을 없이 하겠다. 그러면 북한이 국민소득 삼천 불 이상 되게 만들겠다. 그 이명박 씨의 내세운 대북 정책이 아주 그 근래에 그 없는 뚜렷한 그 주창을 해서 대북 정책에 대해서는 내가 적극 어, 지지하고 그게 성취되기를 바라고 그랬습니다. 긴 얘기를 내가 더 많이 하면 앞으로 좋은 연사들, 좋은 얘기를 많이 그 해줄 분이 있기 때문에 더 긴 얘기를 안 씁니다만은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 산증인들이란 말이야. 그리고 혁혁한 그 공로를 이대로 놓으면 안 됩니다. 후진들한테 기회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선무하고 또 교육하고 알려서 우리나라가 척추가 아주 제대로 서서 건국 이념과 정통성을 지키면서 대한민국의 건국 과정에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느냐, 육이오 때 어떻게 지켰느냐, 아직도 육이오는 지금 끝나지 않았다. 사과도 받지 못하고 지금 포로라든지 국군 포로라든지 탈북자 이거 하나 해결이 안 됐다. 북한의 유엔 결의를 지금 사실상 위반하고 저렇게 실질적으로 하지만 중국은 그걸 감싸고 있다. 그래서 중국이 북한을 식민주화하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통일을 우리가 앞으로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문제를 심각히 우리가 늘 여러분 이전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기회가 있지 않는가 해서 이 두서없는 얘기로 몇 말씀 드리면서 이 기회를 만들어준 백광희 동, 동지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말씀드립니다.